저의 억울한 사연을 꼭 들어보시고 저와 같은 상황에 제가 잘못한 건지 댓글 좀 보고 싶어 사연을 보내요. 지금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때는 작년 추석에 일어난 일이에요. 추석만 되면 저는 늘 긴장이 됩니다. 올해도 예외는 아니었죠. 명절 삼 일 전부터 시댁에 들어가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큰집 며느리와 함께 음식을 준비한다고는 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일은 제 몫이었습니다. 큰집 형님은 중간중간 손님 접대를 핑계로 자리를 비웠고 저는 홀로 부엌을 지켰습니다. 아침 육 시부터 밤 십 시까지 쉴 틈 없이 움직였습니다. 전 삼십 장을 부치고 나물 여섯 가지를 무치고 갈비탕과 잡채를 만들었습니다. 손목은 저릿저릿 아프고 허리는 펴지지 않았습니다. 주방 바닥에 주저앉아 한숨을 쉬는데 시어머니가 지나가며 한마디 던지셨습니다.
아이고, 둘째는 아직도 저것밖에 못했어? 큰 며느리는 벌써 다 끝냈는데.
억울했지만 대꾸할 힘도 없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추석 당일 몸은 이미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웠지만 차례상을 차리고 손님들을 맞이했습니다. 점심 설거지까지 마치고 나니 오후 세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잠깐만이라도 쉬어야겠다.
저는 간신히 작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바닥에 누우니 눈꺼풀이 저절로 감겼습니다. 그때 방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아이고, 둘째야. 지금 누울 데가 어딨어. 일손이 아직 모자란데.
시어머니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간신히 고개를 들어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요. 정말 잠깐만 누웠다 일어나겠습니다.
시어머니는 못마땅하다는 표정으로 저를 내려다보셨습니다. 몇 초간의 침묵 후 한숨을 푹 쉬시더니 문을 닫고 나가셨습니다. 저는 그대로 눈을 감았습니다. 이 짧은 휴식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곧 일어날 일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로 얼마나 잤을까요? 삼십 분쯤 지났을까 갑자기 방문이 열리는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시어머니가 또 오셨나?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누군가 방 안으로 들어온 후 찰칵하고 문이 잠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황급히 눈을 떴습니다. 방 안에는 셋째 도련님이 서 있었습니다. 술에 잔뜩 취한 얼굴로 비틀거리며 제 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소주 냄새가 방 안 가득 퍼졌습니다.
도, 도련님?
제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셋째 도련님은 스물여섯 살 결혼을 앞둔 나이였습니다. 평소에는 말수가 적고 조용한 편이었는데 지금 그의 눈빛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그가 휘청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형수님 음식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는 제가 누워있던 쪽으로 다가와 안으려고 했습니다.
안 돼요. 도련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저는 벌떡 일어나 벽 쪽으로 물러섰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는 계속 다가왔고 저는 문 쪽으로 뛰어갔습니다.
비켜주세요. 당장 나가세요.
하지만 그는 문 앞을 막아섰습니다. 문고리를 잡으려는 제 손을 그가 가로막았습니다.
잠깐만요. 형수님, 저 그냥.
싫어요. 비켜요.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이 좁은 방 안에 저와 술 취한 남자 단둘이 갇혀 있다는 사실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습니다.
누구 좀 도와주세요. 어머니, 여보, 누구 없어요.
제 비명이 집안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셋째 도련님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곧 복도에서 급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러 사람이 달려오는 소리였습니다. 드디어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거기 무슨 일이야?
시아버지의 목소리였습니다. 셋째 도련님이 황급히 문을 열었고 가족들이 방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저는 그제야 벽에 기대어 주저앉으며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방문이 활짝 열리자 복도에 가족들이 가득 모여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시아버지, 남편, 큰집 식구들까지 모두 달려온 상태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셋째 도련님이 술에 취해서 제 방에 들어와 문을 잠갔어요.
저는 너무 무서웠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시아버지가 셋째를 한번 보더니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이놈아, 술 마시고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고 들어간 거야.
셋째 도련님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제가 방을 잘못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 됐다. 들어가서 술 깨.
시아버지는 그렇게 말하고는 저를 향해 돌아섰습니다.
애가 술에 취해 실수로 들어온 걸 가지고 뭘 그렇게 난리냐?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님, 실수가 아니에요. 문을 잠갔다고요. 제가 나가려는데 막았어요.
시어머니가 인상을 쓰며 끼어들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큰 소리로 집안을 발칵 뒤집어 놓을 일이었어? 가족들도 다 놀라서 쳐다보잖아. 창피해서 어쩌려고.
큰 집 며느리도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맞아요. 착각한 거 아냐? 굳이 저렇게까지 소리를 지를 일인가? 명절에 분위기만 안 좋아졌네요. 가요, 어머님.
저는 그제야 복도 저편에 서서 이쪽을 바라보는 친척들의 시선을 느꼈습니다. 모두 수군거리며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충격은 남편이었습니다. 제 남편은 제 옆으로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여보, 그냥 넘어가자. 동생이 술 취해서 실수한 거잖아. 우리 집 체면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당신도 그렇게 생각해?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남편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일단 진정하고.
진정하라고? 지금 내가 거짓말하는 것처럼 보여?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난처한 표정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시아버지가 손을 휘저으며 말했습니다.
됐어. 다들 그만하고 흩어져. 명절에 뭐 하는 짓들이야. 둘째 며느리, 너도 방에 들어가서 쉬어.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무도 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제 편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셋째 도련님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자기 방으로 들어갔고 저는 그 자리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복도 끝에서 친척 아주머니들이 작은 목소리로 속삭이는 게 들렸습니다.
둘째 며느리가 좀 예민한가 봐.
명절에 집안 분위기 다 망쳤네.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억울함과 분노가 목까지 차올랐지만 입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왜 아무도 제 말을 믿어주지 않는 걸까요? 그날 저녁 온 가족이 둘러앉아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최악이었습니다. 식탁에는 침묵만 흘렀습니다. 가끔씩 수저 부딪는 소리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저는 밥을 입에 넣었지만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목이 메어 숨쉬기도 힘들었습니다. 큰 집 아저씨가 억지로 분위기를 바꾸려고 말을 꺼냈습니다.
그나저나 올해 송편은 정말 맛있네요.
하지만 아무도 거들지 않았습니다. 시선은 계속 제게로 향했습니다.
마치 제가 이 어색한 분위기를 만든 장본인이라는 듯이. 식사가 끝나고 설거지를 시작하려는데 시어머니가 저를 안방으로 부르셨습니다.
둘째, 너 이리 좀 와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앞치마를 벗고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어머니는 문을 닫으시더니 팔짱을 끼고 저를 내려다보셨습니다.
너 오늘 왜 그랬니?
어머니, 저는
아니, 내가 말 끝날 때까지 들어봐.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너는 왜 사소한 일을 크게 만들어서 우리 집 체면을 구기니? 셋째가 술 취해서 실수로 들어간 건데 그걸 가지고 온 집안을 발칵 뒤집어 놓으면 어떡해?
어머니, 사소한 일이 아니에요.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문을 잠그고.
문을 잠근 게 뭐가 어때서? 술 취한 사람이 문고리 건드린 거겠지. 내가 너무 오버하는 거야.
시어머니는 한숨을 크게 쉬셨습니다.
둘째야, 너 시집 온 지가 벌써 삼 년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도 이 집 분위기를 모르니? 집안일은 조용히 웬만한 건 그냥 넘어가는 게 미덕이야. 그런데 너는 내가 시집 와서부터 우리 집 분위기를 자꾸 흐리는구나.
어머니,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무서웠어요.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물은 참았습니다. 더 이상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 내가 무서웠다고 치자. 그럼 나한테 조용히 말하든가 내 남편한테 말하든가 해야지. 왜 온 집안 사람들 다 모이게 소리를 질러? 친척들까지 다 와 있는데.
저는 그 상황에서
됐어. 그만해.
시어머니는 손을 휘저으며 말을 끊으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친척들한테 인사 돌릴 때 내가 너무 놀라서 실수했다고 양해를 구해. 알았지?
네, 어머님.
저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방을 나오니 복도에 남편이 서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 얼굴을 보더니 피하듯 시선을 돌렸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어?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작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온 집안이 조용해졌지만 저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아니, 잘못한 건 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집에서는 제가 잘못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집안에서 문제 일으킨 며느리, 예민한 며느리, 집안 분위기 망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의 말씀대로 친척들에게 인사를 돌렸습니다.
어제 제가 너무 놀라서 소란을 피워 죄송합니다.
친척들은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여전히 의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셋째 도련님은 멀찍이서 저를 쳐다보다가 제 시선이 마주치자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는 아무런 사과도 하지 않았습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평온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운전하는 내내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차 안의 침묵이 너무 무거워서 숨쉬기조차 답답했습니다. 집에 도착해 짐을 내리는데 남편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우리 얘기 좀 하자.
거실 소파에 마주 앉았습니다. 남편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어머니한테 전화 왔어. 당분간 시댁에 내려오지 말래.
뭐라고요?
어머니 말씀이 내가 좀 진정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리고 집안 분위기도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하셨어.
저는 허탈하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못했으니까 얼씬도 하지 말라는 거네요?
그게 아니라,
그건 뭔데요? 당신 동생이 한 짓은 아무 문제 없고 내가 소리 지른 게 문제라는 거잖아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남편은 난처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여보, 나도 난처해. 엄마와 너 사이에서 나도 힘들어.
당신은 힘들어요? 나는요? 나는 안 힘들 것 같아요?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한숨만 깊게 쉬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방에서 울었습니다. 목 놓아 울고 싶었지만 소리조차 낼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들을까봐, 또 제가 예민하다고 할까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시댁에서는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명절 때마다 오던 반찬도 안부 전화도 끊겼습니다. 대신 큰 집 언니에게서 카카오톡이 왔습니다.
동생, 요즘 어때? 어머니가 많이 속상해 하시더라. 동생이 좀 먼저 연락드리면 어떨까?
제가 먼저 연락을 하라고요? 제가 사과를 하라고요?
저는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남편의 형님에게서도 전화가 왔습니다.
재수 씨, 나야. 동생 말 들었어. 그때 좀 힘들었지? 그래도 우리 셋째가 원래 술버릇이 안 좋긴 한데 나쁜 애는 아니거든. 재수 씨가 좀 이해해주면 안 될까?
형님, 저는...
알아, 알아. 그래도 가족인데 원수 맺고 살 순 없잖아. 명절 또 다가오는데 재수 씨가 좀 먼저 마음을 푸는 게 어때?
전화를 끊고 나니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모두가 저를 설득했습니다. 제가 양보해야 한다고, 제가 이해해야 한다고. 그런데 왜 아무도 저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친정으로 가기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저 친정에 좀 다녀올게요.
며칠이나 있을 건데?
모르겠어요. 당분간요.
당분간이 뭐야? 일주일? 한 달?
저는 대답하지 않고 짐을 쌌습니다. 남편은 말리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것도 다행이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친정에 도착하자마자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었니? 얼굴이 왜 그러니?
저는 그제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어머니는 제 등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딸이 많이 힘들었구나.
친정에 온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매일 전화했지만 요즘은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시어머니에게서는 단 한 통의 전화도 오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생각합니다. 그날 제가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는 조금은 편했을까요? 아니면 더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날 이후로 악몽을 꿉니다. 문이 잠기는 소리, 술 냄새, 그리고 아무도 저를 믿지 않는 차가운 시선들. 저는 여전히 그날의 공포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진실을 말했는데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현실. 피해자인데도 가해자 취급을 받는 억울함. 어머니는 제게 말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내가 당당해야 해.
하지만 당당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 사회는, 이 가족은 며느리에게 침묵을 강요합니다. 조용히 넘어가라, 집안 체면을 생각하라, 가족인데 원수 맺고 살 순 없다. 그렇다면 제 공포는요? 제 안전은요? 제 존엄은요? 저는 아직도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다시는 그날처럼 혼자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는 제 목소리를 잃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제 억울함을 이해해 주실 수 있나요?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시댁으로 돌아가 모든 것을 덮고 살 것인가, 아니면 이 진실을 끝까지 밝힐 것인가. 어떤 선택을 하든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거예요. 힘내라고 저를 응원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